모처럼 만에 내린 가을비 덕인가요? 세상이 온통 촉촉이 젖어버렸네요. 비를 좋아하고 가을을 좋아하고 그리고 나를 좋아했던 그녀에게 보냅니다. 블루스카이님의 신청곡 오늘의 첫 곡입니다. 블루스카이님의 그녀가 꼭 들으셨으면 좋겠네요.
지우고 또 그려봐. 소리 없이 널 불러봐.
사랑의 기억은 쉽게 지워지지 않는다.
눈물보다 미소가 먼저 떠올라. 희미한 추억 하나로 너를 기억해. 언제부터였을까 우리 사랑하게 돼.
저 우산 어딨어요? 아, 감사합니다.
우연처럼 다가와 넌 내 안에서 살아 숨쉬는 또 하나의 나였으니. Oh, I give you to my mind. I'll always be with you.
사랑의 시작은 그리기가 쉬웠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사랑지기 이지영입니다. 그녀와의 사랑의 시작은 그리기가 쉬웠습니다. 그녀와의 사랑의 끝도 잘 그릴 수 있을까요? 라는 사연을 보내주신 78프린스님. 78프린스님, 혹시 그녀와 이별을 앞두시고 계신가요? 이런 말이 있어요. 남자의 인생엔 4명의 사랑하는 여인이 남는다. 첫 번째는 어머니, 두 번째는 첫사랑, 세 번째는 뜨거운 이별을 한 여인, 마지막은 인생의 동반자. 78프린스님, 지금 그녀는 몇 번째 여인이신가요?
첫사랑은 가을비처럼 잦고 급하다.
아, 왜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거야? 쟤 비 많이 맞았네. 춥지? 우리 따뜻한 거 먹을까?
첫사랑은 가을비처럼 자꾸 급하다. 세상에는 도대체 얼마나 많은 첫사랑이 있는 걸까요? 봄비 같은 첫사랑, 가을비 같은 첫사랑. 파라다이스님은 가을비 같은 첫사랑을 하셨군요. 사랑만큼은 장마처럼 해야 한다. 지루하지만 끈질기게, 내일도 내릴 거라는 믿음으로. 정말 멋진 글을 보내주셨네요. 파라다이스님, 지금은 장마 같은 그런 사랑을 하고 계신 거죠?
첫사랑의 유통기한은 얼마나 될까?
오빠 어디야? 난 벌써 도착했지. 어. 뭐라고? 그게 무슨 소리야? 오빠, 우리 만나서 얘기하기로 했잖아. 지금 어디야? 빨리 와. 내가 다 얘기해줄게. 오빠, 오면. 여보세요? 오빠, 듣고 있어? 여보세요? 오빠!
Sometimes everybody needs a little love, love, love. Love is strong. Love is divine. Take a look inside and find yourself. That's you. That's you. Sweet love.
연결이 되지 않아 음성 사서함으로 연결되며 삐 소리 후 통화료가 부과됩니다.
I don't want to see you cry again, again, again. All alone in the rain, so cold, all in pain. You don't have to hurt no more. Hold on, on, on. Now dry your tears, there's no more fear. The past is all gone, gone, gone. Now can't you see? You're a queen, a beautiful smile, smile, smile. Now dry your tears, there's no more fear. The past is all gone, gone, gone. Now can't you see? Love is stronger than separation.
첫사랑의 유통기한은 얼마나 될까요? 오늘이 그녀와 헤어진 지 꼭 1년이 되는 날입니다. 한때 나의 전부였던 그녀가 아직도 선명하게 남아있습니다. 비 오던 그날 내게 노란 우산을 씌워주었던 그녀가. 2015님, 아마 그녀도 2015님을 기억하고 있을 거예요. 사랑의 추억은 힘이 세거든요.
사랑은 언제나 다시 시작된다.
첫눈에는 그리운 누군가를 부르는 특별한 주문이 숨어 있대요. 가슴속에 아련하게 남아있는 한 사람에 대한 미안함과 고마움, 그리움이 첫눈이 되어 내리는 거죠. 오늘 첫눈이 내렸어요. 첫눈은 왠지 우리 가슴을 설레게 하잖아요. 저는 첫눈이 오면 가슴속 한켠에 꼭꼭 숨겨두었던 첫사랑을 살짝 들춰보기도 한답니다. 와, 오늘 첫사랑을 또다시 만나셨다고요? 멋지다. 그게 다 첫눈 탓인 거 아시죠? 캐스퍼님, 지금 행복하신가요? 캐스퍼님의 신청곡입니다.
Don't you know that love Ends, ends, ends. Don't you know that love comes again, again, again? So many trials and tribulations, so many complications, so many confrontations. Saw love, true love in this life, life, life. Don't you know that love never ends, ends, ends? Don't you know that love comes again, again, again? No matter how hard we try, we shed tears, but love never dies. Saw love, true love, in this life, life. Hold on, on. Now dry your tears, there's no more fear. The past is all gone, gone, gone. Now can't you see? You're a queen, beautiful. Smile, smile, smile. Now dry your tears, there's no more fear. The past is all gone, gone, gone. Now can't you see?